안녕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오늘은 두들레야 몇 개 찍어 볼게요. 지난 봄에 곰팡이병이 와가지고 냉장고에 들어갔다가 나온 아이들까지 봄에 곰팡이병이 와서 여름을 도저히 보내지 못할 것 같아가지고 신문지에 싸가지고 비닐봉지에 비닐팩에 넣어서 야채 박스에 8월까지 들어있다가 8월 말에 나와가지고 말렸어요. 말렸다가 심었거든요. 심어서 자란 아이. 요 초쌍이랑 싱싱하죠. 그리고 요 아이는 화리노사. 저는 큰 아이보다 작은 아이 사다가 키우는 걸 좋아해가지고 작은 아이 화리노사. 그리고 이 아이는 환엽 블루초스. 한번 분지하려는 아이 가져왔는데 그래도 냉장고에 들어갔다 나왔는데도 오두예요, 오두. 근데 봄에 잘 커야지. 그리고 요 아이도 냉장고에 들어갔다 나왔어요. 글라우카스. 요 아이는 안소니. 안소니 같지 않은 안소니. 요 아이는 잎장이 두 개만 남았었어요. 두 개만. 그런데 지금은 살아나고 있어요. 그리고 이 아이는 그린폼. 그린폼 원래 잎들은 다 떨어져 나가고 없어요. 얘들 다. 새로 나온 잎들. 여기 목이 부러졌는데 지금 굉장히 많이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. 이파리도 완전 새파랗게 돼가지고. 그린폼. 그리고 요 아이도 뭐였지? 잠깐만요. 이 아이 에둘리스.
이 아이도 잎장이 다 새로 나온 아이들. 그리고 이 아이는 알비플로라. 알비플로라도 이렇게 분지하려는 아이 같이 샀는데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. 뭔가 몇 아이지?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를 <laughs> 냉장고에 넣었다가 그 중에 두 아이는 가고 이 아이들은 다 살았어요. 근데 봄에 이제 제대로 묵혀가지고 여름을 잘 지내야 되는데, 두들레를 좋아하는데 오래 키우기는 진짜 힘들어요. 그리고 파키피듬, 이거는 지난 가을에 들인 아이. 이 아이는 한 몸짜리로 와서 우리 집에서 분지한 아이. 그리고 이 아이도 그린폼. 근데 그린폼인데 이 아이랑 이 아이랑은 모양이 틀려요. 이름이 하나가 다른지. 그리고 이 아이는 안소니. 지난 추석 때 드린 안소니와 그린폼. 그리고 이 아이 캐스피토사. 캐스피토사예요. 캐토피토사예요. 제가 두들레아를 좀 좋아해가지고 <laughs> 모아놓으니까 여러 개 많네요. 이 아이는 핫세이인데 분지가 많이 물긴 했는데 분지를 해야지 얼음땡 하고 있네요. 지난 가을부터. 새해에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이 많았으면 좋겠네요. 은가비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